안녕하세요. 천지당 아씨입니다. 자, 2023년 계묘년의 범띠, 호랑이띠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요. 자, 우리 호랑이띠 분들이 대체적으로 보면 제가 점사를 봤을 때 그리고 호랑이띠 분들을 만났을 때 대체적으로 보면 좀 느긋하셔. 그리고 발등에 불 떨어지기 전에는 화닥화닥거리지 않으시고 호랑이띠 분들은 좀 공허하고 외로움이 있으셔요. 하지만 반면에 인기도 있어. 그러다 보니까 시기 질투도 좀 따르고, 그리고 또 특징이 금전이 없다 없다 해도 죽지 않을 만큼은 있어. 올해 들어서 다 전체적으로 둘러보니 시작이 좋으셔. 시작이 좋으시고 전반적으로 생활의 패턴이 좀 바뀌시는 그런 양상이 있어. 좋은 쪽으로. 자, 26세 무인생에 나는 범띠분들, 1998년생들요. 이분들이 보면 운때가 그닥 나쁘신 분들은 아니야. 오래 있어서 뭐 시험운이라든지 관운이라든지 문서운이라든지 요런 게 굉장히 좋으시거든. 그러니까 이때까지 내가 어떤 공부를 하고 뭐 석박사 과정을 하고 하셨으면은 거기에 대한 결과물을 받으실 것이고, 그리고 사회생활로 뛰어들기 전에 뭐 공기업이든 공무원이든 어떤 공부를 하셨다면은 올해 운때가 괜찮습니다. 그래서 옳은 자리자정을 하실 수 있는 운이 있으시고, 또 요분들이 나이도 나이다 보니 애정운이 좀 좋아. 새로운 짝을 만날 수도 있고, 그렇다고 해서 결혼관을 쓰는 것보다는 그냥 새로운 인연자 있었다면은 <laughs> 바뀔 수 있고, 없었다면은 새로 들어오는 인연자가 나름 괜찮은 인연자일 수가 있다. 자, 38세 병인생에 나는 1986년생 분들. 자, 38세 하면 30대가 어느덧 다 지나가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혼자 계신 분들이 좀 계실 거란 말이야. 이분들한테 문서운이 있다 보니까 결혼이라는 관운도 있으셔. 요분들 둘러보면은 대체적으로 올해부터는 뭔가가 풀립니다. 뭐 개인 사업을 하시든 남 밑에 일을 하시든 이직이나 승진이나 확장이나 아니면 닫아놨던 내 문전을 다시 열어 제끼면 금전이 돌고 영업운이 돌고 사업운이 도는 분들, 그분들이 병인생에 나는 범띠분들이셔. 하지만 이분들이 보면 정에 좀 약해.
정에 좀 약하다 보니까 인간관계에 있어서 내가 좀 계산적이지 못하고 있다가 인간 때문에 관재가 좀 들어오실 수도 있어. 뭔가 사업에 있어서 확장을 하실 때, 인간자를 만날 때 그것 좀 조심하시면 되고, 일단은 올해에 있어서 모든 서서히 풀려가는 형국이라 말렸던 금전이 있으면 요것이 좀 고가 풀려. 그래야니 올해는 그냥 요분들을 둘러봤을 때 어떤 이유에서든지 간에 집문서 같은 거 요거 하나 잡으셔도 될 것 같아. 비싼 이자라 치지만은서도 뭔가 그 기운이 강하니 요참에 없었던 문서 가지고 싶었던 게 있으시면 가지시면 되겠다. 자, 올해 계묘년에 50세 갑인생분들 1974년생 요분들 둘러보면 대체적으로 요분들이 욕심은 좀 있으셔. 근데 과하게 있는 건 아니고 또 이분들은 자존심이 좀 강하시죠. 그런데 올해 들어서 저 또한 여기저기서 <laughs> 들어보면 이 50세에 나는 갑인생분들이 숨만 쉬어도 뭐 돈 들어오는 띠라고 그러던데, 근데 저 또한 이제 이렇게 둘러봤을 때 이분들이 시작이 나쁘지는 않아. 이분들이 보면은 이 범띠의 특징을 제대로 잘 갖추고 계신 게, 이분들 둘러봤을 때 공허하고 외로워요. 그러다 보니 이별수를 가지셨던 분이 계실 거야. 그리고 올해 있어서 새로운 인연자도 있습니다. 새로운 인연으로 들어오고 귀인으로 들어오는 분도 있으셔. 그러니까는 올해 있어서 이제 뭔가 서서히 풀리긴 풀리실 거야. 그러니까 그 전에 왜 안 맞아 이랬던 게 이제는 요거 됐네? 이것도 되겠네? 저것도 되겠네? 그 되겠네 되겠네 하는 게 모든 게 이루어지실 수 있단 말이에요. 개인 사업을 하시든 남 밑에 일을 하시든 똑같아. 뭔가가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 게 아니면 생각하고 있었던 게 술술 풀리고, 올해는 저기 찬바람 불면서부터 문서도 쥐게 될 것이야. 하지만 돌다리도 두들겨서 건너시라고, 이게 내가 뭔가를 시작할 때 무조건 된다 생각하시고 덤볐다가는 또 큰 손해를 보실 수 있어. 그리하니 내 의견, 그지? 내가 살아오면서 생겼던 노하우, 내 경험에 의해서 아 이게 맞아, 이게 아니야, 요거를 정확하게 판가름 하셔가지고 결정을 올해 잘 내리신다면 분명히 문서가 하나 이상으로 들어올 것이고 하는 일에 있어서 답답함도 풀리실 것이고, 하지만 외로움은 그대로 가니 누군가 짝이 들어와도 또 평생의 짝은 아니요 보니. 아니 뭐 평생에 짝도 있을 수 있어. 근데 그런 거는 개인적으로 <laughs> 점자를 보시고, 그리고 이분들 중에서는 예민한 감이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무당과 종이 한 장 차이이신 분들이 계시단 말이야. 이분들은 아마 선몽도 받으셨을 거야. 내가 뭔가 일이 잘 풀리려면 꿈을 좋은 걸 꾸실 거야. 만약에 요분들이 꿈을 좋은 걸 꾸면은 사업에 있어서 내가 돈도 들어오고 안 되던 게 되고 할 수 있는데, 혹시 알아요? 로또는 꿈을 잘 꿔야 맞는다 하잖아. 혹시나 꿈을 잘 꾸게 되면은 또 인생 역전이 될란가 압니까?
일단 횡재수가 좀 있습니다. 자, 62세 임인생에 나는 범띠분들 1962년생이시네. 62세인데 요분들이 보면은 전반적으로 생활 양식이 좀 변화가 있으시죠. 왜냐면 정년의 나이시고 정년퇴직 하시면은 또 새로운 내가 뭔가를 하셔야 되는 거고, 근데 이분들이 보면 남 밑에 일은 잘 아니 되지만 설사 남 밑에 일을 하거나 아니면 관직에 있으셨거나 요분들이 나만의 틀이 좀 있어. 어떻게 보면은 모났다는 말도 나올 수 있는데 나만의 틀이 있어가지고 그 틀을 잘 벗어나지 않으시려는 분들이시란 말이야. 그런데 이분들이 또 약한 것이 또 정입니다. 요 나이까지 사시면서 아마 인간한테 믿었다가 배신당하고 많이 치이셨을 거야. 인간 때문에 간제도 들어왔고 못 받았던 돈도 있으실 것이고, 아니면 이 사업이 된다 된다 하면서 사기 아닌 사기를 <laughs> 당했을 수도 있고. 근데 요분들을 둘러보면 오래 있어서 일단은 전반적으로 생활 양식이 변하는데 그게 그나마 좋은 쪽으로 변화를 하신다. 또 이분들을 둘러보면 내가 월급을 받는 직이라도 내가 알아서 전두지휘하는 일이실 가능성이 많으셔. 근데 임인생에 나는 범띠분들 요분들도 보면은 이별을 하셔서 혼자 계시고 외롭고 공허하신 분들이 좀 계셔요. 근데 이분들은 이제 내 사람이 있어도 <laughs> 인연자가 들어올 수 있어. 근데 정말 인생은 60부터라고 요분들 둘러봤을 때 그거 있습니다. 연애 요거 분명히 들어와. 그래 하니 집사람 있는 사람, 집에 남자 있는 분은 그거 좀 멀리 하셔. 근데 이것도 저것도 없었다, 나 진짜 공허하고 외로웠다 하시면 누군가 들어오면은 좀 살짝 의심해보고 좋은 친구로 사귀셔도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요분들은 건강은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술 좀 많이 드시지 마시고, 술 많이 드시면 분명히 몸으로 병자가 치고 들 수 있어요. 술 드시지 마셔요.
선생님, 제가 그 범띠잖아요. 혹시 범띠랑 좀 잘 안 맞는 띠가 있을까요?
범띠랑 안 맞는 띠. 범띠들을 할매가 점사를 보든 뭘 하면서 이렇게 둘러봤을 때 범띠랑 안 맞는 띠가 사실은 원숭이띠 좀 안 맞더라고. 그리고 뱀띠, 이게 뭐 다 안 맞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원숭이띠, 뱀띠는 유난히 안 맞더라. 뭐 거기에 하나 더 보태면 닭띠도 있지요.